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국정원장 3명 전원 구속 혁명 중인가? 국정원장 3명 전원 처벌 비극적인 풍경. 국정원장 셋 다 구속 누가 웃을까? 어제자 조중동 사설 제목입니다. 조선일보는 이들이 전원 감옥 가는 상황은 혁명이 아니면 안 된다며 이들 혐의가 혁명을 방불케 할 만큼 중대한가 묻습니다. 중앙일보는 그 자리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관행을 따랐다는 이유만으로 법적 책임을 묻는 건 법적 편의주의에 불과하다 합니다. 동아일보는 국정원장은 대북 활동의 최전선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들을 모두 잡는 건 북한 좋은 일이란 논리를 폅니다. 북한 좋아할 일이라는 논리는 중앙일보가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김관진 전 국방장관은 북한이 가장 무서워하는 군인인데 꼭 감방 보내야 하냐며 따집니다. 조중동 어디 모여서 같이 편집해야 합니까? 북한이 정말 좋아할 것은 북한이 아니라 자국민을 상대로 심리전을 하고 북한이 아니라 자국민을 사찰하는데 전력을 다했던 그 시절 그 국정원을 정말 좋아했겠죠. 같은 날 같은 말을 동시에 해대는 건 자유인데 그래도 좀 말이 되는 걸로 해야죠. 너무 후지지 않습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김관진 전 국방장관이 북한이 김정일이 가장 무서워했던 군인이었다. 이 논리를 동시에 사용하는데 조중동이 빨간 펜 선생님이 같은 선생님 같아요, 이분들이.
네, 그런 군한테 댓글 달라고 지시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오히려 본래의 목적을 또 약하게 했던 이들인데요.
김정일 마음속에 들어가 봤나요? 예. 어디서는 독심술을 배웠는지. 학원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가장 무서워하는지 알잖아요. 누가 무서워하는지. 자, 적폐 수사, 국정원 개혁. 그만하라는 기사가 계속 나와요. 손발이 아주 딱딱 맞고 같은 날. 그것도 좀 적당히 해야지. 옛날처럼 같은 날, 같은 논조로 같은 사설을 쏟아내면, 아, 여론이 그렇구나 하고 수긍하는 게 아니라 요즘은 뭐야 이거 짰어? 이러는 시대예요. 예. 회의를 다시 하시는 게 좋겠다. 조언을 드립니다. <laughs> 모이는 건 좋은데. 자, 아무래도 이 지진 뉴스가 첫 번째죠. 예, 수능 연기.
네, 어제 경북 포항에서 규모 5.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정부가 수능시험을 연기하겠다라고 발표했는데요. 올해 수능은 일주일 미뤄진 다음 주 목요일인 11월 23일에 치러지게 됩니다. 1992년에 후기대학 입시 문제지가 유출돼서 시험 일정이 연기된 적은 있지만요. 천재지변으로 대입시험이 미뤄진 것은 처음입니다.
교육부가 수능을 연기한 것은 포항 지역 수능 시험장에서 적지 않은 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시험장이 모두 14곳이었는데 점검한 결과 10곳에서 건물 균열 등 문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컨디션 조절이 걱정이 되는 학생이나 부모들도 있겠죠. 예. 그리고 일주일 더 이제 마음을 졸이는 게 힘든 학생들도 있을 수 있고, 뭐 각자 사정이 다르니까 불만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조선일보가 이제 재빠르게 이 불만을 캐치해서, 이거 참 빨라요, 조선일보는. 사회적 갈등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예, 기사 논조를 잡았더라고요. 예. 포항을 생각하면 수능 연기가 맞지만, 예, 59만 수험생은 대혼란이다. 잘못된 결정이라는 기조하에 조선일보가 오늘 아침에 기사를 냈던데. 그러면서 이제 일주일 후에는 자연재해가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 연기할 필요가 없다는 이제 모 교장의 말로 기사를 끝을 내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엔 말이죠. 이 결정은 안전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실제 이제, 시험장이 불안한 것도 있고요. 예, 집에 못 들어간 학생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어제 정말 큰 지진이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다 근본적으로는 제가 보기엔 이건 철학의 문제예요. 조선일보 기사에는 이게 없으니까 자꾸, 컨디션 얘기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뭐 지진 나지 말란 법 있어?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여진이 있을 수도 있죠, 실제.
네, 실제로 지난해 9월에 경주에서 바로 다음날 46번이나 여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안전의 문제에서만 바라볼 일이 아니고 보다 근본적으로는 이건 제가 보기엔 철학의 문제인 것이, 포항에서 예를 들어서 오늘 집에 못 들어간 학생들이 있단 말이죠. 포항에서 시험장이 불안한 것도 있고 포항에서 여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지역 학생들은 자기 잘못이 아닌데 명백히 불평등한 조건에서 시험을 치릅니다. 근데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는 이렇게 소수가 예를 들어 불평등이나 불공평하거나 불만을 겪고 그럴 경우에 그런 불평등, 불공평은 다수의 편의를 위해서 참아야 한다. 그런 걸로 문제를 해결해 왔거든요. 근데 이번 결정은 정반대예요. 소수가 다수를 위해서는, 그러니까 포항 학생들은 좀, 희생이 되더라도 다른 학생들, 더 많은 학생들의 컨디션을 위하여, <laughs> 그러니까 소수가 다수를 위해서 희생해도 좋다. 이 철학을 뒤집은 거거든요, 그동안. 그러니까 지금은 만약 할 수만 있다면 다수가 조금 불편해도 소수에게도 공정한 기회가 주어질 때까지 다수가 다 함께 참아줘야 된다. 이런 철학이 여기 반영된 겁니다. 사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봐요. 이런 식의 결정이 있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없으니까 컨디션 조절 얘기만 하는 거예요. 예. 시대가 바뀐 겁니다, 사실은. 이런 결정은.
그래서 저는 대단히 중요한 결정이라고 보는데, 예. 아, 그렇게 세상이 바뀌고 있구나. 이게 철학이 그렇게 시대정신이 바뀌고 있다. 이걸 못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얘기만 하는 겁니다. 그냥 학생들이 뭐 문제지를 던졌다느니 뭐 컨디션 조절이, 컨디션이 뭐 대단하다고요. 일주일 있다 조절하면 되죠. <laughs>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자꾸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렇죠. 뭐 생명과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으니까요.
예, 안전만 얘기해서도 안 되고요.
예, 예.
예, 안전도 물론 중요한데 근본적으로 철학이 바뀐 거예요.
예. 예.
이런 결정이 없었거든요. 할 수 있으면 그 소수도 공정한 기회가 주어질 때까지 다수가 참아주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다. 이 결정의 철학은 그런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자, 뭐 일주일 연기된 거는 다들 아실 텐데, 예, 이 대목을 짚어주는 것이 없어서. 예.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어제 정호성 전 비서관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시를 받아서 최순실 씨에게 청와대 문건을 넘겨준 혐의가 인정된 건데요. 1심 재판부는 정 전 비서관에게 징역 1년 6개월의 형을 선고했습니다. 특히 재판부는 정 전 비서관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공모관계를 인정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대목은 이제 공모관계를 인정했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판결문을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부에 추가 증거로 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이 청와대에 상납한 돈이 30억 원 더 있다라는 오늘 아침 뉴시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로 들어간 특수활동비 규모가 70억 원에 달한다라는 건데요. 지금까지는 40억 원이 상납됐다라고 검찰 조사 밝혀졌는데 나머지 용처가 확인되지 않은 30억 원이 더 있다라는 겁니다. 이 중에 일부가 국회로 유입됐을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아마 국정원에서는 열심히 이제 해명을 했겠죠. 예, 뭐, 어차피 정확하게 그 내용을 알 수는 없고, 항목을 정해서 이건 뭐, 대북 공작에 사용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명을 열심히 했을 텐데, 어떤 해명으로도 그 설명이 안 되는 돈이 이제 30억이 비는 거죠. 예.
네, 그렇죠. 불법으로 사용됐다라는 건데요.
예, 3천만 원도 아니고 30억이 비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40억 그 이전에 청와대에 상납했다는 40억보다 이 30억이 더 치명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30억이 더 나왔다. 근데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조사를 하려고 한다.
네, 그렇죠.
여기까지고요. 이거는 그러니까 뭐 공작에 사용됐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어떤 공작인지 모르겠다가 아니라 그런 거 다 빼고 나서 전부를 다 뺐는데도 이건 도대체 설명을 못하는 돈이 나온 거죠. 예. 이 돈이 더 치명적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관련해서 어제 검찰이 또 내용들을 이야기했는데요. 40억 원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원의 특수활동비를 상납받아서 사적으로 사용했다라는 부분들을 밝혔습니다. 국가안보를 위해서 써야 할 돈이 최고위급 공무원에 의해서 사적으로 사용됐다라는 겁니다.
아, 참.
모두들 그런 거 아닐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의상비, 미용, 주사 이런 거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흔적이 없었다고 박근혜 전 대통령 했었으니까 그런 의심을 했었는지 검찰이 구체적으로 특정하지는 않지만 사적으로 사용됐다까지는 얘기를 한 거네요. 만약에 이 돈이 40억이 와서 온 거는 불법이라 하더라도 그 용처가 공적인 용도였다고 하면 정상참작이 됐을 텐데, 예, 이게 올림머리 하는데 써졌다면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요. 예, 밝혀지겠죠. 예, 다음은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어제 귀국했습니다. 출국 때와는 달리 말을 아꼈는데요. 이런 가운데 바레인에 동행했던 이동관 전 홍보수석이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수사도 법과 제도를 허용한 절차 내에서 하는 거다라는 거고요. 완장차면 아무 데서나 와서 무슨 짓이나 해도 되냐라는 다소 거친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예, 많이 불안하신가 봐요. 예. <laughs> 완장차면 아무데나 가서 아무 짓을 한 것은 그 정권이었죠. 예, 그게 지금 밝혀지고 있는 거고요. 예. 법과 제도가 허용하는 절차 내에서 하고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지지율에 취해서 오버한다고, 예. 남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이런 얘기 하다가 근데, 이동관 전 수석이 이동관 전 수석을 놓고 차가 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SBS에서 이런 짜투리 영상만 모여서, 예, 보도하는 뉴스 있지 않습니까? 스브스 뉴스라고. 예, 저는 사실 8시 뉴스보다 이게 더 재밌던데, 거기에 잡힌 게 있습니다. 네, 그 클립 일부를 저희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아니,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나를 태우고 가야지.
어제 같이 귀국을 했었는데 이제 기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차를 놓쳤던 것 같습니다.
그 기자들이 이제 이동관 수석 이런 말 하고 있으니까 계속 카메라 들이대고 마이크 들이대잖아요.
예, 물어보고 싶은 게 많으니까요.
막 쫓아가서 그런 사이에 차가 가버린 거예요. <laughs> 본인만 놔두고. 그래서 이동관 수석이 전화하는 장면입니다. 아니, 날 두고 가면 어떡해, 이렇게. <laughs> 전체를 보면 더 재밌는데요. 예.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본인들을 걱정할 때다. 네. 5년 후 보자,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예, 5년 후 말고 5주 후 본인들을 걱정할 때다. 자, 다음 수는요.
네, 현재 국정원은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차명 계좌와 관련한 후속 조치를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국세청이 2007년 이후에 발생한 관련 부당소득에 대해서만 과세 조치가 가능하다라는 판단을 내렸다는 주장이 나왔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의 박용진 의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국세청이 관련해서 기획재정부에 유권 해석을 요청했다라는 겁니다.
아, 이건 말이죠. 이게 삼성과 관련된 일이기만 하면 우리 정부 부처들이 굉장히 솜방망이인데요. 이게 2008년에 불법적인 차명 계좌가 드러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2018년이면 아직 있어요. 그때 밝혀진 차명 계좌 전체에 대해서 과세를 해야 되는데 국세청 얘기는 뭐냐면 이제 이 제척기간, 소위 이제 부정행위가 입증된 제척기간 해가지고 2007년 혹은 2008년의 계좌에 들어있던 금액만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때만. 예.
근데 그때 이미 돈이 다 빠져나갔거든요. 그러면 뭐 과세할 게 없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만약에 전화 박은지 기자가
네, 그렇죠. 네, 김은지입니다. <laughs> 그리고 박용진 의원이고요.
<laughs> 박은지?
네, 두 분을 합쳐놓으신 건가요?
예, <laughs> 그러네요. <laughs> 김은지 기자가 10년 전에 불법행위가 들켰다.
네, 안 했습니다. <laughs> 불법행위요.
그러면 그 행위 들켰을 때 들킨 돈 전체에 대해서 과세를 해야죠.
네, 그렇죠. 이 회장 같은 경우에는 차명계좌 개설이 1980년대부터 이뤄졌다라고 하는데요.
아, 참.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 상당 금액의 소득이 과세 범위를 벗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과세할 게 없어지는 거예요.
네, 깡통계좌 과세 된다라는 거죠.
이러면 안 됩니다. 네. 이러면 안 되도록 뉴스공장에서 <laughs> 계속, 아니, 뉴스공장에서요.
네, 김은지입니다.
<laughs> 계속 저희가, 주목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 정도 더 하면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얼미터가 있어가지고요.
네, 시진핑 중국 주석의 특사가 내일 북한을 방문합니다. 중국 고위급 방북은 1년 9개월 만인데요. 이번은 방북을 통해서 북중 관계가 개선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뉴스도 또 나왔어요. 트럼프 핵버튼, 네, 제한하려고 하는.
네, 그렇죠. 예, 청문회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열렸습니다. 14일, 현지 시각으로 14일인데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가 관련한 청문회를 열었습니다. 미 의회가 대통령의 핵공격 명령 권한을 견제하는 청와대 청문회를 연 건요, 41년 만입니다.
자, 이제 뉴스공장에서 트럼프 미친 건가 아닌가, 미친 건가 미친 척하는 건가, 이런 이야기를 몇 주 전부터 했는데, 예, 트럼프가 미친 거 아닌가라는 말을, 여기서 미쳤다는 말은 사실 이런 표현이죠. 정상적으로 핵버튼을 맡겨도 되는가, 그렇게 정신건강이 건강한가, 정신건강에 문제 없나, 이런 질문인데, 이게 이제 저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미 상원 외교위원회가 아예 청문회를 열어서, 뉴스공장에서 했던 보다 더 강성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이 돈키호테고 버튼을 언제 누를지 모르고 3차 대전을 끌고 갈지도 모르니까 권한을 제한해야 한다고. 미국의 상원은 공화당이 지금 다수예요. 예, 공화당은 트럼프 대통령이 속한 당입니다. 공화당이 다수인 외교위원회에서 지금 이런 청문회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트럼프 대통령의 정신건강에 대해서 미국 정치권에서도 걱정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청문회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상원도 그렇고 하원도 그렇고 똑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사인 김은지였습니다.
시사인의 예.
감사합니다.
아, 여론이 그렇구나 하고 수긍하는 게 아니라 요즘은 뭐야 이거 짰어? 이러는 시대예요. 예. 회의를 다시 하시는 게 좋겠다. 조언을 드립니다. <laughs> 모이는 건 좋은데. 자, 아무래도 이 지진 뉴스가 첫 번째죠. 예, 수능 연기.
네, 어제 경북 포항에서 규모 5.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정부가 수능시험을 연기하겠다라고 발표했는데요. 올해 수능은 일주일 미뤄진 다음 주 목요일인 11월 23일에 치러지게 됩니다. 1992년에 후기대학 입시 문제지가 유출돼서 시험 일정이 연기된 적은 있지만요. 천재지변으로 대입시험이 미뤄진 것은 처음입니다. 교육부가 수능을 연기한 것은 포항 지역 수능시험장에서 적지 않은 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시험장이 모두 14곳이었는데 점검한 결과 10곳에서 건물 균형.
김관진 전 국방장관은 북한이 가장 무서워하는 군인인데 꼭 감방 보내야 하냐며 따집니다. 조중동 어디 모여서 같이 편집해야 합니까? 북한이 정말 좋아할 것은 북한이 아니라 자국민을 상대로 심리전을 하고 북한이 아니라 자국민을 사찰하는데 전력을 다했던 그 시절 그 국정원을 정말 좋아했겠죠. 같은 날 같은 말을 동시에 해대는 건 자유인데 그래도 좀 말이 되는 걸로 해야죠. 너무 후지지 않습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국정원장 3명 전원 구속 혁명 중인가? 국정원장 3명 전원 처벌 비극적인 풍경. 국정원장 셋 다 구속 누가 웃을까? 어제자 조중동 사설 제목입니다. 조선일보는 이들이 전원 감옥 가는 상황은 혁명이 아니면 안 된다며 이들 혐의가 혁명을 방불케 할 만큼 중대한가 묻습니다. 중앙일보는 그 자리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관행을 따랐다는 이유만으로 법적 책임을 묻는 건 법적 편의주의에 불과하다 합니다. 동아일보는 국정원장은 대북 활동의 최전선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들을 모두 잡는 건 북한 좋은 일이란 논리를 폅니다. 북한 좋아할 일이라는 논리는 중앙일보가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김관진 전 국방장관이 북한이 김정일이 가장 무서워했던 군인이었다. 이 논리를 동시에 사용하는데 조중동이 빨간 펜 선생님이 같은 선생님인 것 같아요, 이분들이.
네, 그런 군한테 댓글 달라고 지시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오히려 본래 목적을 또 약하게 했던 이들인데요.
김정일 마음속에 들어가 봤나요? 예. 어디서는 독심술을 배웠는지. 학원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무서워하는지 알잖아요. 누가 무서워하는지. 자, 적폐 수사, 국정원 개혁. 그만하라는 기사가 계속 나와요. 손발이 아주 딱딱 맞고 같은 날. 그것도 좀 적당히 해야지. 옛날처럼 같은 날, 같은 논조로 같은 사설을 쏟아내면
등 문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컨디션 조절이 걱정이 되는 학생이나 부모들도 있겠죠. 예. 그리고 일주일 더 이제 마음을 졸이는 게 힘든 학생들도 있을 수 있고, 뭐 각자 사정이 다르니까 불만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조선일보가 이제 재빠르게 이 불만을 캐치해서 이거 참 빨라요, 조선일보는. 사회적 갈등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예, 기사 논조를 잡았더라고요. 예. 포항을 생각하면 수능 연기가 맞지만, 예, 59만 수험생은 대혼란이다. 잘못된 결정이라는 기조하에 조선일보가 오늘 아침에 기사를 냈던데. 그러면서 이제 일주일 후에는 자연재해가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